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졸업설계 연구 주제인 스마트 지팡이 발표를 맡게 된 정보통신공학과 십팔 학번 유현상입니다. 먼저 개발 배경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국내 한 유명 프랜차이즈 식당에서 시각장애인과 동행한 안내견의 출입을 거부당한 일과 일부 택시기사들이 시각장애인과 안내견의 동행을 거부하는 사건이 있어 논란이 되었습니다. 시각장애인들에게 필수적인 안내견이지만 일부 택시기사와 가게들의 경우 안내견이 너무 크고 강아지를 싫어하는 손님이 있다, 털이 날린다는 이유로 안내견을 거부한다는 이야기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팀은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 시각장애인이 가지는 문제점과 안내견이 가지는 문제점이 무엇인가를 생각해본 결과 세 가지의 문제점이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시각장애인의 경우 앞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여 장애물을 인식하기 어려운 문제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각의 장애를 극복하기 위해 이용하는 안내견의 경우 효율성이 떨어지고 번거로움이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각장애인 보행의 편리함과 사고 예방을 위한 다양한 물품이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저희는 이 세 가지 문제점을 바탕으로 시각장애인이 자주 사용하는 흰 지팡이와 아두이노를 결합하여 이 문제를 해결해 보았습니다. 개발 내용입니다. 저희는 앞서 언급한 문제점들을 바탕으로 시각장애인들이 자주 사용하는 흰 지팡이와 아두이노를 결합하여 스마트 지팡이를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만든 스마트 지팡이의 경우 총 세 가지의 기능을 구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초음파 센서를 이용하여 지팡이와 장애물과의 거리를 측정한 후 일정 거리 안에 장애물이 있는 경우 피에조 센서와 진동 센서를 이용하여 장애물이 있다는 것을 진동과 소리를 통하여 장애물이 있다는 것을 시각장애인에게 알려줍니다. 두 번째로는 조도 센서를 이용하여 어두워졌을 때 엘이디를 자동으로 켜주어 어두운 밤길에 밝게 켜진 지팡이를 통해 비장애인이 시각장애인의 지팡이를 보고 충돌을 예방하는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완전히 앞을 볼 수 없는 시각장애인이 아닌 물체의 색 또는 사물을 어느 정도 인지할 수 있는 시각장애인의 편의성을 위해 스마트 지팡이라는 블록 프로그래밍을 이용한 만든 앱을 통해 시각장애인 위치 파악 및 엘이디 on off 기능을 제작하였습니다. 개발 결과 및 시연 영상입니다. 저희가 만든 스마트 지팡이의 모습입니다. 하단에 있는 초음파 센서가 위치하고 이곳을 통해 지팡이와 장애물의 거리를 측정합니다. 그 후 일정 거리 안에 장애물이 있다면 소리와 진동을 통해 장애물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두 번째로는 상단에 있는 조도 센서를 이용해 어두워졌을 경우 빛이 없다는 것을 감지하고 엘이디가 자동적으로 켜지도록 만드는 지팡이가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스마트 지팡이 어플을 실행하면 상단에 블루투스 연결 버튼이 있습니다. 블루투스를 이용하여 지팡이와 핸드폰을 연결합니다. 그 후 시각장애인이 엘이디를 켜고 싶다면 엘이디 on off 기능을 이용하여 지팡이의 엘이디를 켤 수 있습니다. 또한 상단에 보호자 전화번호를 입력해 놓고 보호자 위치 전송 버튼을 누를 경우 보호자는 현재 시각장애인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메시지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스마트 지팡이 팀 유현상입니다.